나는 열일곱 살의 생일날 어머니가 계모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았다. 나를 낳아준 친어머니는 나를 낳은 후 곧바로 돌아가셨다고 한다. 낳은 정보다 기른 정이라고 하지만 그때의 나는 지금까지 속았다는 분노와 나를 길러주신 어머니가 갑자기 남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부모님의 이야기를 싹 무시한 채 방에 틀어박혀 울기만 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어머니를 아줌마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그렇게 부르면 어머니는 견딜 수 없이 슬픈 얼굴을 했다. 그 후 내 기분을 달래주기 위해 필사적으로 잘해주는 어머니를 귀찮게 여긴 나는 말조차 하지 않게 되었고 왠지 집에 있는 것도 싫어서 밤마다 나돌아 다니게 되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났을 무렵 어머니가 나에게 방에서 읽어 하며 편지를 내밀었다. 하지만 나는 그 자리에서 욕설을 내뱉으며 그 편지를 쓰레기통에 버려버렸다. 그것을 보고 있던 아버지는 내 뺨을 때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어머니는 하고 말했지만 난 울면서 내 방으로 도망쳤다. 다음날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졸음 운전을 하고 있던 트럭이 신호를 무시하고 어머니에게 돌진했다고 한다. 즉사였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사건이라 울음조차 나오지 않았고 장례가 끝난 후에도 멍하니 있던 나에게 아버지는 너덜너덜해진 종이 조각을 건네주며 읽어봐 하고 한마디를 하셨다. 어제 그 편지였다. 거기에는 어머니의 따뜻한 글씨가 이렇게 써 있었다. 땡땡이에게 십칠 년간 속여서 미안해. 아버지는 더 빨리 말하자고 했지만 너에게 미움받을까 무서워하다 이렇게 늦어 버렸구나. 네 기분은 잘 알아. 왜냐하면 이 엄마는 가짜였으니까. 하지만 엄마는 너를 진짜 엄마에게 지지 않을 만큼 사랑하고 있단다. 땡땡이가 어른이 되어도 신랑이 생겨도 계속 울면서 썼는지 글자 군데군데가 번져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떨리는 글자로 이렇게 써 있었다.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 엄마 라고 불러주지 않겠니? 내가 느낀 외로움을 어머니는 십칠 년이나 참고 있었던 것이다. 다른 사람의 기분을 생각하지 않았던 나는 그 일 개월간 너무나도 못되게 어머니를 괴롭혔던 것이다. 엄마, 한 달 만에야 비로소 다시 꺼낸 그 말은 더 이상 차가워진 어머니의 귀에는 닿지 않았다.